이거 29번 보면은 hx가 뭐 이렇게 주어졌대. 그리고 tf는 뭐 이렇게 나와 있지.
네.
여기서 h 자체는 그림 그리는 게 되게 쉬워 보이거든. 그냥 그려보는 거야. 근데 이제 그림을 그렸을 때 이 그림을 그려보면 x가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라는 거는 요 동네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음.
여기 안에서 1 마이너스 절대값 x니까 그림이 얘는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쵸.
그치? 그리고 x의 절대값이 1보다 클 때는 0이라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함수를 좀 명확하게 표현을 해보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지.
네.
되나?
네.
그렇게 했을 때 이런 선지를 주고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해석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이제 TF가 이제 우함수인지 확인을 하래.
어.
근데 얘는 지금 H가 우함수인 건지 T가 우함수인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좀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얘를 이제 보면은 TF는 지금 뭐라고 정의가 되어져 있냐면 TFX는 0부터 10까지 H의 x-y의 f, y, dy인 거지. 근데 내가 우함수인지 좀 확인을 해보고 싶어.
네.
그러면 x 자리에다가 뭘 대입을 하는 거야? 마이너스 x를 이렇게 좀 대입을 해보는 거 아닌가?
그쵸.
마이너스 x를 이렇게 대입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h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f, y, dy인 거거든?
네.
근데 얘가 만약에 우함수라면 여기서 유일하게 변한 숫자가 지금 뭐냐면 얘만 얘로 바뀌었거든?
그쵸.
근데 h는 우함수가 맞지만 이거 자체는 우함수가 아니잖아.
네.
이걸 함부로 지금 마이너스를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음.
그래서 TFX는 우함수라는 근거가 사실 전혀 없는 거야. 되나?
네.
그래서 기역은 틀린 말이 되는 거고, 니은을 봤을 때 니은까지도 해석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 그냥 뭐 넣어보라는 거야?
11.
11 넣어보라는 거야.
그쵸.
그래서 11 한번 넣어보면 TF11은 0부터 11까지 h의 11-y지 f, y, dy 이렇게 써지는 거야.
네. 음.
뭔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얘를 11-y만 좀 다른 문자 뭐 u로 이렇게 치환을 걸어볼 거야. 그러면 여기에 0이랑 뭐가 들어가야 돼? 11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아니, 뭐야 이거. 잠깐 tf 여기 또 왜 11이라고 쓴 거야? 0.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0이랑 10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0 들어가면 11인 거고 10 들어가면 1인 거지.
네.
그리고 마이너스 dy는 du인 거니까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 마이너스는 이 범위를 돌려주는 데 쓸 수 있지. 그럼 1부터 11까지 뭐가 되는 거냐면 f의 f가 아니라 h의 u, 그리고 f는 뭐 블라 블라 이렇게 있다고 쳐봐.
네.
뭐 대충 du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쵸. 네.
근데 봐봐. u의 범위가 1부터 11까지면 1, 그치, 1보다 큰 범위에서 얘가 지금 0이잖아.
0이죠. 네.
그러니까 이 값은 그냥 뭔 거야? 0인 거야. 그래서 맞는 말인 거야.
그쵸.
되나? 근데 이 문제는 뭐가 전쟁이라고?
예.
디귿이 전쟁이라고.
예.
디귿이. 자, 그래서 디귿을 이제 볼 건데 여백이 충분한가? <laughs> 자, 여기서 f가 연속함수면 x는 1에서 얘가 미분 가능하니, 우리 미분 가능성은 오로지 뭐로만 놓고 얘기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f가 미분 가능하다 x는 1에서 라고 얘기할 수 있으려면 오로지 뭐 하나로만 확인하는 거냐면 그냥 f'1이 있으면 돼. 이 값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으면 미분 가능한 거고 이 값이 뭐라고 대답할 수 없으면 미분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이제 그걸 좀 확인을 해볼 건데 TF prime 그러니까 1을 지금부터 확인을 해보는 거지. 이 값이 존재한다고 얘기할 수 있으면 미분 가능한 거고 존재한다고 얘기할 수 없으면 미분 불가능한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얘를 뭘로 확인을 하는 거야? 미분계수의 정의를 갖다가 이용해서 확인을 하는 거야. 그래서 limit, 자, h라고 쓰면은 좀 많은 문자들이 겹치거든. 왜냐면 얘 이름이 h이기 때문에 h라고 쓰면 문자가 좀 많이 겹치니까 내가 얘를 t라고 놓고 출발을 해볼게. 그럼 t가 0으로 갈 때 그 미분계수의 정의를 그대로 쓰게 되면 t분의 원래 우리 여기다가 뭐라고 써야 돼? f 기억하는 게 뭐 t 빼기 f0 뭐 요딴 식으로 써줘야 되는 건데 얘는 지금 이 f가 지금 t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대로 써보면 t f t 이렇게 빼기 t f 아니 1에서지.
그쵸.
그러니까 1 더하기 t 빼기 t f 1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예, 그쵸.
그래서 이 식을 그대로 쓸 거야. 이 문제의 정의를 이용해서. 그러면 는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내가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에 그냥 다 지금 x 자리에다가 뭘 대입하는 거야? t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0부터 10까지 h에 x 자리에 그대로 1 더하기 t가 들어간다고. 1 더하기 t 빼기 y 그리고 f, y, dy 써주고 그러면 내가 얘를 쓴 거야. 그러면 tf도 똑같이 써주면 빼기 0부터 10까지 이제는 그 x 자리에 1을 대입해 주라는 거니까 h에 1 마이너스 y 그리고 f, y, dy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칸이 부족해 보이는데 얘를 좀 치우자. 그럼 여기서 보면은 적분 범위가 둘이 똑같잖아. 똑같으니까 한 대 묶어줄 거야. 그래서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적분 범위를 이렇게 한 대 묶어주면서 그리고 이제 한 대 쓸 때 또 보면은 fy dy, fy dy도 똑같지. 그럼 여기서 내가 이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fy dy, d, fy로 이렇게 쫙 묶어주면서 h 1 더하기 t 마이너스 y 그리고 빼기 h 1 마이너스 y 그리고 dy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되나?
예.
그래서 이제 아 도대체 뭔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식을 좀 계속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인 건데 여기서 보면은 1 마이너스 y 보이나?
1 마이너스 y 또 보이나?
네.
얘를 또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할 거야.
오.
그래서 1 마이너스 y를 k라고 지금부터 이렇게 치환을 좀 해보자. 계속 문자가 안 겹치게 치환을 거는 중이야. 그럼 여기서 0이랑 10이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치환을 이렇게 걸게 되면. 그러면 0 들어가면 1로 나오고 10 들어가면 마이너스 9로 나오게 되지.
네.
그리고 이제 얘는 마이너스 dy가 이렇게 dk로 걸리는 거니까 이 식을 다시 여기다 정리해서 써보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는 가만히 그대로 냅두고 이 적분 범위는 1부터 마이너스 9로 바뀌어야 되지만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미리 처리해주면서 마이너스 9부터 1까지로 쓰는 거야.
네. 네.
그리고 fy는 좀 가만히 냅두면 안 되고 여기서 y는 뭐라고 쓸 수 있어? 1-k라고 쓸 수 있지.
그쵸.
그래서 f 1-k 이렇게 갖다 쓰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식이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h 이거 자체를 지금 k라고 놓은 거니까 k k 플러스 t 이렇게, 그리고 빼기 h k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네, 맞아요. 네.
되나?
네.
그러면 여기까지 오면 이제 답이 나와. dk 이렇게. 뭐냐면 이제 이 식을 해석만 제대로 하면 되는데 얘는 k에 대한 적분이잖아.
그쵸.
이거 덩어리는 사실 의미 없는 거란 말이야. K 입장에서는.
네. 네.
그래서 이 limit 기호를 누구한테만 던져줄 거냐면 이 안에다가 이렇게 던져서 좀 해석을 어떤 식으로 해볼 거냐면 얘가 마이너스 9부터 1까지 f 1 마이너스 k는 가만히 냅두시고 limit를 여기다가 이렇게 던지되 여기에 t분의 h k 플러스 t 마이너스 h k 이렇게 보라는 거지.
네.
되나?
네.
이렇게 보게 되면 잠깐만 이거 dk인 거고, 그러면 이제 이 식을 가만히 들여다봤을 때 얘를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 H prime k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네.
되나?
네.
근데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보고 있는 거야? 마이너스 9부터 1까지를 보고 있는 거야.
마이너스 9부터 1까지. 그렇죠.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답을 낼 수가 있게 되는데 가만히 보면은 h는 아까 얘였어. 얘였단 말이야.
네.
이거 마이너스 9부터 1까지를 보고 있으면 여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네.
여기 안에 꺾인 점이 두 개씩이나 존재하지.
그쵸.
그러니까 이 사이에 h prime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점이 두 군데가 있게 되지.
네.
그러니까 뭐 다른 게 뭔 역할을 하든지 간에 요 안에서 마이너스 9부터 1까지의 범위를 봤을 땐 얘 자체가 정의가 안 돼 있는 점이 지금 두 군데나 있는 거야. 그래서 이 값은 미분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맞는 말은 몇 번밖에 없는 거야? 니은밖에 없는 거야.